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제가 2년 전쯤 물걸레 무선 청소기를 쓰고부터 바닥이 훨씬 깨끗해지고 청소하는 시간이 많이 단축됐어요. 오늘은 물걸레 무선 청소기 구매를 막 알아보는 분들을 위해서 구매 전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 추천하는 물걸레 청소기 4제품도 함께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바닥 물 청소를 할 때 일회용 물걸레 청소포를 쓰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일회용 청소포도 장점이 있어서 저도 가끔씩 사용하고 있긴 해요. 근데 물걸레 청소기를 한 번이라도 써보신 분이라면 청소를 훨씬 편리하게 도와주는 아주 유용한 제품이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게다가 최근 제품들은 자동으로 물 분사를 해주고 물걸레도 자동으로 세척까지 해주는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가격은 10만원대부터 구매가 가능하니까 가성비도 아주 좋아졌죠. 이처럼 물걸레 무선 청소기는 바닥 청소를 더 깨끗하고 간편하게 해주는 훌륭한 도구인데요. 하지만 선택지가 다양해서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그럼 물걸레 청소기를 구매하기 전 알아야 할 구매 가이드 5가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로 출발해 보시죠. 제가 첫 번째로 고려하는 건 흡입 겸용 여부를 먼저 봅니다. 흡입이 포함된 제품은 물을 빨아들이고 오수통에 저장을 해줘요. 쉽게 말해서 물걸레만 지원되는 제품은 물걸레를 단순히 닦는 과정만 있다면, 흡입 겸용 제품은 대부분 물걸레로 닦고 세척하고 닦는 과정을 자동으로 반복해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흡입 겸용 모델이 더 청소 효율이 좋고 대신 가격이 좀 더 비싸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회전력과 흡입력이 좋을수록 바닥의 먼지와 오염물을 더 잘 닦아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물걸레 패드의 종류는 회전식과 롤러식이 있는데요. 최근 좋은 모델의 경우에는 대부분 롤러식으로 출시되죠. 롤러식이 흡착력도 좋고 오수를 흡입하기에도 용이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회전식은 대부분 엔트리급 모델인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물탱크 용량과 분사 기능을 고려해야 합니다. 물탱크의 용량이 크면 큰 면적을 청소할 때 중간에 물을 보충할 필요가 없어서 편리하고요. 또한 자동 물 분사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물걸레가 항상 적절한 습도를 유지해서 바닥을 더욱 효율적으로 청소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무게와 사용 편의성이에요. 물걸레 무선 청소기는 가볍고 이동이 쉬운 제품이 사용하기 더 편리합니다. 또한 헤드에 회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핸들링이 편안한지, 긴 사용 시간에도 손목에 부담을 주지 않는 제품이 좋겠죠. 배터리 수명과 충전 시간도 무선 제품인 만큼 중요합니다. 배터리 수명이 길고 충전 시간이 짧은 제품을 선택하면 매번 청소할 때마다 배터리 걱정을 덜 수가 있어요. 특히 넓은 면적을 청소해야 하는 경우에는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배터리 용량이 크면 무거워질 수가 있으니까요. 청소할 곳의 면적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되겠죠.
마지막, 물걸레 무선 청소기를 자주 사용하다 보면 물걸레 패드와 필터의 청결이 중요한데요. 청소 후에 패드나 롤러를 세탁하고 관리하는 게 편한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고요. 그 외에 자동 세척을 지원하는 모델인지 거치대는 제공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고려하면 무선 청소기를 구매하는데 실패는 없을 겁니다. 이렇게 물걸레 무선 청소기를 구매하기 전에 알아야 할 체크리스트 정리해봤고요. 다음으론 지금 구매하기 좋은 물걸레 청소기 4가지 모델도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은 JONR ED12라는 모델이에요. 사실 이 제품 소개하고 싶어서 컨텐츠를 만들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실제로 제가 1년 넘게 쓰면서 엄청나게 만족하는 모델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원하는 성능을 보면 비슷한 가격대와 비교해도 훨씬 좋고 좀 더 비싼 모델과 비교해도 좋은 부분이 더 많은 모델이죠. 그러니까 20만원 미만의 예산을 잡고 있다면 이 제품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이 모델이 ED11과 ED12 두 가지 모델이 있거든요. ED12부터는 오토 무빙이 적용돼서 더 적은 힘으로도 청소가 가능하니까요. 웬만하면 ED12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핸디 스틱형 모델이고요. 흡입 기능이 포함된 물걸레 청소기로 건식과 습식 모두 사용 가능해요. 깨끗한 물을 넣고 청소기를 돌려주면 30개의 분사구에서 물이 자동으로 나오며 롤러 브러쉬와 함께 바닥 물 청소가 됩니다. 먼지나 오염된 물은 흡입해서 오수통에 보관을 해주고요. 제품 상단에는 정수탱크, 아래에는 오수탱크가 있어요. 실제로 바닥에 흘린 커피, 음료, 케첩까지 청소가 가능하고요. 더러운 물은 오수통으로 가고 다시 깨끗한 물이 공급되니까 물걸레를 세척해서 쓰듯 새롭게 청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치대가 제공되는데 이것도 물건입니다. 올려두면 충전부터 세척, 건조까지 가능해요. 자동 세척은 거치대에 올려두면 자동으로 세척이 되는데요. 다만 이 기능은 가성비 모델인 만큼 100% 만족스럽진 않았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세척하는 느낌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청소를 다 마친 후에는 롤러를 분리해서 직접 세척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자동 건조 기능도 제공이 되는데 이게 열풍 건조나 강한 바람으로 말려주는 건 아니라서 이 기능도 크게 기대하지는 않는 게 좋아요. 그래도 10만원대 거치대를 제공하는 것도 좋은데 충전, 세척, 건조까지 세 가지 기능이 모두 포함됐다는 건 가성비가 정말 좋다는 말이죠. 참고로 청소가 끝나면 오수통도 버려주는 게 좋아요. 오수가 오래되면 생각지도 못한 하수구 비슷한 냄새가 나니깐요. 청소 후에는 자주 비워주는 걸 권장드려요. 이처럼 완벽하진 않아도 가격대에서 가장 만족할 수 있는, 좀 더 욕심을 내더라도 이 가격보다도 만족도가 더 높은 가성비는 정말 좋은 모델이니까요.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모델은요, 신일 듀얼 스핀이란 모델이에요. 회전식 모델도 같이 소개드리려고 선정을 해봤고요. 만약 롤러식 모델의 작동 방법이 뭔가 번거로워서 싫었다면 회전식도 한번 고려해보세요. 극세사 패드에 물을 묻히고 작동시키면 패드가 회전하면서 바닥을 청소해주는 단순한 원리입니다.
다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단순하게 물걸레가 회전하는 기능만 포함된 모델은 걸레에 물을 직접 묻혀야 하고 패드 세척도 해줘야 하고 이런 점이 일회용 물걸레 청소포를 쓰는 것보다도 번거로워서 잘 손이 안 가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사무실 같은 곳에선 이런 모델이 더 편하게 쓰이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용도에 맞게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에어메이드 글라이드 S라는 모델이에요. JONR ED12가 가성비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대신 직구 제품이라는 아쉬운 점은 있어요. 국내 브랜드 제품을 선호하는 분이라면 가성비 모델로 이 제품도 좋습니다. 단순 스펙은 JONR ED12가 더 좋지만 이 에어메이드의 글라이드 S는요, 로켓 배송 가능하고 국내 AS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따라서 국내 브랜드가 가진 나름의 메리트는 있죠. 그리고 특이하게도 롤러가 앞뒤로 설계가 되어 있어요. 앞쪽은 습식, 뒤쪽 롤러는 건식으로 청소가 가능합니다. 흡입이 빠진 모델이긴 하지만 롤러 사이에 작은 오수통이 있어서 오수통을 분리하고 비워줄 수도 있고요. 물 분사는 제품 상단의 버튼을 눌러서 분사가 가능하고 거치대는 제공되지만 거치대에 기능이 따로 포함되어 있지는 않아요. 이 모델은요, 디자인이 슬림하고 예쁘게 나온 제품이고 판매량이나 평점, 후기도 좋은 모델이니까요. 이 가격대 내에서는 괜찮은 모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네 번째 제품은요, 로보락 아쿠아 플렉시 프로라는 모델이에요. 현 시점 로봇 청소기 1인자가 누구냐고 하면 대부분 로보락이라고 할 정도로 로보락의 판매량은 압도적이죠. 저도 로보락의 로봇 청소기만 한 3, 4개 써본 것 같은데요. 로보락은 로봇 청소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청소기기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중 플렉시 프로라는 모델도 있죠. 워낙 로봇 청소기의 성능이 좋았기 때문에 청소 능력만큼은 로보락 제품이라면 크게 의심가지 않을 정도로 믿을만 합니다. 다른 제품과 비교하더라도 모든 성능이 앞선다는 걸 스펙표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먼지부터 음료, 커피, 꾸덕한 케첩까지 바닥에 뭐가 있든 모두 깨끗하게 청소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고가의 모델이긴 하나 청소기기 1tier 브랜드의 제품을 구매하고 싶은 분, 초기 투자로 좋은 성능의 모델을 오랫동안 잘 사용하고 싶은 분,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는 모델이에요. 자, 이렇게 구매 가이드와 제품 소개까지 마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세상에 완벽한 제품은 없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내 취향과 예산에 맞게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랄게요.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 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